어, 직장을 다니게 되면 어, 업, 각자가 맡아야 하는 업무들을 정리해 둔 표가 있고 그것을 업무 분장표라고 말합니다. 이 업무 분장에 따라서 각자가 해야 할 일들이 정해져 있고 맡은 바 임무들이 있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대부분의 업, 대부분은 정리된 그 업무에 맡은 업무, 정리된 업무와 맡은 업무를 충실하게 뭐 감당합니다. 사원은 사원의 일을, 뭐 대리는 대리의 일을, 과장은 과장이 맡아야 하는 일을, 부장은 부장이 해야 하는 일들을 합니다. 하지만 일을 하다 보면 업무 부장대로 되지 않는 경우가 간혹 발생하곤 합니다. 긴급히 처리해야 하거나 또 어, 긴급한 일을 해야 할 때 어, 맡은 바 임무를 일을 넘어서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런 경우 결과가 좋다면 사실 칭찬을 받는 경우도 있을지, 있을 수 있지만, 하지만 다, 대부분의 경우에 자신의 업무를 넘어 다른 영역, 상급자의 영역을 하게 되면 월권이라고 해서 또 질책을 받는 그런 경우도 발생하는 것들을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일을 할 때도 사실 마찬가지인 부분들이 참 많은 것 같습니다. 각자에게 맡겨진 역할들, 또 자, 자신이 감당하고자 하는 사역들이 있습니다. 물론 하나님은 각자의 강점에 따라서 일하게 하시고 또 사명을 감당하게 하십니다. 그래, 어, 사, 하게 하십니다. 그래서 오해가 될 때도 있습니다. 내가 잘하는 일과 내가 잘하는 것은 어떤 한 부분인데 하나님께서 나에게 맡기시는 일이 달라서 상처가 될 때도 간혹 있기도 합니다. 이유는 하나님이 맡기신 그 일이 내가 잘하는 일도 아니고 내가 하고 싶은 일도 아니어서 처음 해보는 것이어서 내가 잘하는 것은 따로 있기 때문에 아, 이게 아니라 다른 일이어서 상처가 되고 또 피하게 되는 경우도 있다는 겁니다. 이런 상처를 받을 때, 이런 일들을 경험하게 될 때 사실 포기하고 싶거나 피하고 싶은 마음이 생깁니다. 많지는 않지만 맡겨진 일이 마음에 들지 않아서 포기하고 도망갈 때도 있습니다. 대표적인 인물을 찾아보자면 요나와 같은 인물이 있지 않나 생각해 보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니느웨를 구원하기 위하여 요나를 선지자로 세우시고 요나야, 니느웨로 가서 하나님의 복음을 선포하고 그 가운데서 구원을 선포하여라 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지만 요나는 니느웨가 구원받는 것이 너무도 싫어서 니느웨를 가는 것을 가지 않고 다시스로 향하는 배를 타고 니느웨와 반대쪽으로 도망을 하는 그런 일들, 그런 모습들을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맡기신 사명은 니느웨를 구원하는 것이었지만 상처받은 마음, 그것이 그곳이 이스라엘을 공격하고 우리 민족을 힘들게 했던 민족이라는 이유 하나만으로 하나님께서 맡기신 일을 피하고 도망한 선지자, 그런 요나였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를 다시 선지자의 자리로 부르셔서 맡겨진 사명, 하나님의 일을 감당케 하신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자시, 자기 사람들에게 맡기신 일을 끝까지 완수할 수 있도록, 그 일을 포기하지 않을 수 있도록 돕는 분이며 또한 기다리시는 분이며 그를 세워가는 분이시라는 것을 말씀을 통해서 볼 수 있습니다.
레위인들이 하나님께 드려진 지파이고 또 예배를 섬기는 일들을 맡겨졌습니다. 맡겨진 역할은 다양하지만 오늘 본문은 그 중에 한 가지, 이스라엘 민족이 광야에서 길을 떠날 때, 광야에서 이동할 때 레위인들이 해야 하는 일이 무엇인지 오늘 말씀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레위 지파 중 고핫 자손이 맡은 일들은, 하나님께서 고핫 자손에게 맡겨주신 일은 성막의 기물을, 성소에 있는 어, 일, 물건들을 옮기는 일이었습니다. 성막의 기물 중에는 증거궤, 진설병상, 등잔대, 제단, 향단 등이 있습니다. 이것은 회막 안에 있는 물건들이고 성소와 지성소 안에 있는 물건들입니다. 가장 거룩한 장소에 있는 물건들, 제사장만인과 제사장과 대제사장만이 들어가서 볼 수 있고 드릴 수 있는, 만날 수 있는 것입니다. 증거궤는 대제사장이라고 할지라도 일 년에 한 번 대속죄일에만 지성소에서 그 앞에서 마주할 수 있는 아주 가장 거룩한 그런 물건이었습니다. 이 성막의 기물을 옮기고자 할 때 고핫 자손이 지켜야 하는 것은, 고핫 자손은 성막의 회막에 있는 그 성물들을 만져서도 안 되고 보아서도 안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것들을 만지지도 말고 보지도 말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옮길 때는 기다란 채에 끼워서 어깨에 올려서 그 채를 메고 옮겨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그것들을 처리하지 않으면, 그 일들을 하지 않으면 하나님은 그 일을 맡은 사람이 죽음으로 그것을 감당해야 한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고핫 자손의 입장에서 이 말씀을 듣고 또 자신에게 맡겨진 임무들을 듣고 있으면 참 한편으로는 감사한 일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자손들을, 우리를 하나님의 일에 사용하여 주신다는 그런 감사함도 있지만, 옮기기 힘든 물건들, 특별히 구별되고 거룩한 성물을 옮기는 일은 생명을 담보해야 하는 힘, 어, 힘들고 어려운 일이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법궤, 하나님의 증거궤가 다윗의 시대에 증거궤가 아비나답의 집에 있을 때였습니다. 다윗은 그 증거궤를 하나님의 집으로 또 예루살렘으로 옮기고자 했습니다. 그래서 사람과 수레를 보내어서 그 궤를 가져오려고 했을 때 수레에 하나님의 궤를 싣고 예루살렘으로 출발했습니다. 하지만 그 수레에 실은 수레에 싣고 가던 중에 수, 그 수레를 끌던 소가 갑자기 날뛰게 되어서 그 궤를 옮기는 임무를 맡았던 사람 중에 한 명인 웃사가 그 증거궤, 하나님의 궤를 손으로 붙잡게 되는 그런 일들이 있었죠. 그 일들의 결과로 웃사가 잘못함으로 인해 하나님의 진노를 받아서 그 자리에 죽었다라고 이야기하고, 그래서 그 장소를 베레스 웃사라고 부르는 일들이 있었습니다. 고핫 자손이 맡은 임무는 이런 임무였습니다. 하나님께서 맡기신 증거의 궤를, 하나님께서 맡기신 일들이 일, 어, 맡기신 그 일을 감당하다가 혹시라도 실수하게 되거나 잘못하게 되면 죽음으로 감당해야 하는 그런 어려운 일이었습니다. 물론 시간적으로 다윗의 시대는 고핫 자손이 이 임무를 맡았을 때보다 훨씬 뒤의 일이지만 하나님의 궤, 하나님의 성소에 있는 기구들을 옮기는 것은 이 힘들고 어려운 일을 하나님께서는 고핫 자손에게 맡기셨습니다. 고핫 자손은 성막의 기물을, 성막의 기구들을 옮기는 것을 기뻐하였을까요? 광야에서 아직 길이 많이 남아있는데 그 길이 늘 기쁘고 즐겁게 그 일들을 감당하며 노래 부르며 이 일들을 감당했을까요? 아마 어떤 날은 이 일들을 감당하는 것이 참 기쁘고 즐겁고 우리에게 맡겨주신 임무였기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믿고 우리를 사용하여 주신다는 그 감사함으로 감당했겠지만, 어떤 날은 이것들을 옮기는 것을 옮기는 그때에 살얼음을 걷는 기분으로 내가 이것이 실수하지는 않을까라는 그런 마음으로 감당하지는 않았을까 생각해 봅니다. 이 일을 맡았을 때 고핫 자손이 가지는 마음은 그러니까 힘드니까 내가 이 일을 피해야겠다, 내가 하지 말아야겠다 라는 마음은 아니었을 겁니다. 오히려 하나님께서 맡기신 일이니 기쁨으로 우리 자손들에게 특별히 하나님께서 맡겨주셨다라는 그런 마음으로, 자긍심 넘치는 마음으로 간혹 때로는 살얼음을 걷는 힘들고 어려운 일이었겠지만 그 마음 가운데 나에게 맡겨주신 하나님의 일이니 충성된 마음으로, 자긍심 넘치는 마음으로 일을 감당하려고 했던 그런 마음이 있었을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묵상하면서 저의 마음의 고백이 있습니다. 지금 저에게 맡겨진 사역들, 저희가 감당해야 하는 일들을 저는 어떤 마음으로 감당하고 있는가 생각해 보게 됐습니다. 저 자신이 평가해 보아도 네, 때로는 좋은 마음, 기쁜 마음으로 주님께서 맡겨주신 일들, 사역들을 감당하지만 때로는 아닐 때가 많으며 내가 왜 이 일을 해야 하지? 피하고 싶은 그런 마음이 있을 때가 많았다는 겁니다. 피하고 싶은 마음, 하고 싶지 않은 마음, 그런 마음들이 있음을 보게 됩니다. 그러면서 말씀을 준비하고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한편으로는 내 마음에 회개가 되는 시간, 내가 하고 싶지 않은 일이라고 해서 피하거나 하는 그런 것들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일들을 기쁨과 충성으로 감당할 수 있는 마음을 다시 한번 구하는 시간이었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맡겨진 사역들과 사명들이 있습니다. 그 일들은 각자 각자가 다 다릅니다. 그 일들을 맡고 섬기고 봉사하지만 우리의 사역을, 우리의 사명을 통해 그 맡은 바 사역을 통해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으십니다. 우리가 이것을 기억하면서 내가 하고 싶지 않은 일이라고 해도 그것을 기쁨으로 감당할 수 있어야 하는 줄도 믿습니다. 우리가 삶의 자리에서 고핫 자손이 맡겨진 일들이, 고핫 자손이 맡겨진 일들을 충성스럽게 감당하였듯이 우리도 우리에게 맡겨진 사역들을 또 충성되게 감당함을 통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또 그 일들을 충성스럽게 감당함을 통하여 하나님, 이 일들을 맡겨주셔서 감사합니다. 내가 이 일을 통하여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립니다 라고 고백하며 또 그 일들을 충성스럽게 감당함을 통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는 모든 성도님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